<laughs> 왜 인사 먼저 안 해요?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최슬기입니다.
네, 최준우입니다. 네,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네, 뮤지컬이 아니라 <laughs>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고요, 여러분. 네, 함께 할 거는 꿀처럼 달달한 허니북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고요.
네, 허니북이죠.
제가 이거 방송 도중에 사서 우리 그 임 대표라고 제 아는 사람이 있어요. 이번에 돌잔치가 끝났거든요. 돌잔치 선물로 보냈어요. 근데 받으면 왠지 이거는 좀 이 가격이다라고 생각 못할 가격 아니에요? 이게 지금 오늘 35,200원이니까 거기에 20권 가는 거 맞죠?
맞아요. 엄청나게 많이 가는 거죠. 솔직히 20권이면.
20권 가고 랜덤으로 요 색칠 공부책 중에 하나가 이렇게 갑니다.
거기에다가 색칠 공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색칠 공부책 가고요.
벽에 붙일 수 있는 포스터 벽지까지 여러분들 같이 보내드리니까 오늘 너무나 구성이 좋으니까 여러분 꼭 놓치지 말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것도 랜덤으로 하나 가죠. 네. 네. Too many? Too many?
토미.
토미? 나갔다. 안녕. 잘 가요. 잘 가요. 영어 따위. 대한민국에 사시면서. 우리 지금 일반 보면 딱 손님이라고 돼 있잖아요.
네.
어디 가보면 게스트라고 돼 있더라고요. 아이들에게도 한글을 먼저 가르쳐야죠.
그렇죠.
하나의 언어를 제대로 배우면요, 다른 언어를 제대로 배우는데 어려움이 덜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오늘 표현력까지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그림책, 표현력, 상상력, 무한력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그림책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텐데, 저도 방송 몇 번 했지만 저희 사촌 오빠가 이번에 이제, 이번은 아니죠.
표영호요? <laughs> 네. 네.
한 재작년쯤에 아기를 낳았었는데, 네.
잠깐만요.
아이가 이제 막 돌을 지났어요.
네.
그래서 딱 그림책을 보기 직전의 나이거든요.
돌이 지나면 모래가 되나요?
돌이 지나면 자갈이 됩니다.
아, 자갈 다음엔 모래죠.
네. <laughs> 그래서 그림책을 선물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제가 딱 지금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지금이네요. 지금 방송 중에 구매하셔도.
그런데 제가 이제, 다음에 월급 받을 때쯤에 좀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아, 이번 월급으로는 안 되고요. 이번에 좀 들어왔을 텐데.
네. 들어왔는데 이제 다시 그 사진 찍는 건 뭐다, 뭐다, 뭐다 해서 다 나가게 되어 있더라고요.
전부 다 들어왔을 텐데. 아, 그러니까 세트장만 대여해서 저를 불러요, 차라리. 그거 한 번 하는데 30만 원 돈 하잖아요.
그렇죠.
제가 싸게 해줄게요.
아, 싫어, 싫어.
세트장만.
<laughs>
제가 자부하는데 웬만한 그런 데서 찍는 작가들보다 잘 찍어줄 자신 있어요.
오빠가 조금 더 싼 가격에 부르면 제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훨씬 싸게 하죠. 임대를 대신해야지. 그리고 뭐 나는 하루 노동비만 받으면 되지. 뭐 동생한테 얼마 받겠어요? 5만 원? 이 정도. 세트장 빌리는 데 10만 원이면 15만 원이잖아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원본으로 다 가져가고.
오호, 알겠습니다. 그 얘기는 방송 끝나고 한번 판소리 해보도록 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최진우는 사진작가 출신이에요. 안 해본 게 없어요.
네, 저는 그냥 경영학과입니다.
네.
네. <laughs>
훈녀네요. <laughs>
경영의 훈녀.
아, 훈녀.
네, 훈녀.
예, 예, 훈내, 훈내.
흔한 여자 말고 훈녀, 훈훈한 여자.
훈훈한 여자.
네.
네.
<laughs>
훈훈해요. 항상 이렇게 보고 있으면 훈훈하다.
아, 훈훈하다.
자, 오늘의 허니북도 읽다 보면 예, 훈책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훈훈해지죠. 네. <laughs> 네.
하나씩 읽어봐야죠. 예, 뭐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딱 집어주세요.
우선은
제가 리딩 한번 해드릴게요.
그러면 저희가 영역이 지금 총 굉장히 많은 영역으로 되어 있는데 그중에서 제가 되게 사랑하는 영역이 있어요.
네.
이게 바로 탐구 영역이거든요.
탐구 영역.
탐구 영역이 아이들이 읽을 때 정말 저 약간 좋아할 만한 내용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쵸. 우리 김구 선생님도 탐구를 좋아해서.
네. 어허. 저는 사회 영역이었는데, 네.
네.
한번 탐구 영역.
아, 사회랑 탐구랑 비슷한 건가요?
사회 탐구죠, 원래.
여기 사회 영역도 있지 않았나?
사회 영역도 있어요. 여기 사회성 발달.
아, 여기 사회 영역이 있어요. 자, 궁금해요.
네, 다 같이 노래 불러요.
다 같이 안,
자, 한번 소개해 주시죠.
돼, 나, 요. 자, 하나, 둘, 셋. 다 같이 노래 불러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여기 앉은 사람이 못 읽어요. 자리 바꿔 앉을까?
동물들이 저마다 목소리를 뽐내고 있어요. 누구 목소리가 가장 멋질까요?
잘하고 있는 사람.
<laughs> 아, 아니요?
약간 영어 배워요? 이렇게, <laughs> 영어 이렇게 되네. 동물들이 이렇게.
누구 목소리가 가장 멋질까요?
궁금하다.
병아리 5마리.